어, 이것은 김주영 안은향님을 위한 제안입니다. 어, 캄보디아에 캔버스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김주영 선생님이 캔버스를 못 구했고 안은향 선생님도 물감을 다 샀는데 어, 종이에 그림을 그리셨어요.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것은 수채화 물감의 그림을 그리는 것은 어, 수채화 이 와트만지의 그림을 그리는 것은 어, 이 종이가 얇아서 물감이 많이 이렇게 덧입혀졌을 때는 이제 그림을 버리게 됩니다. 우울증을 해서 이제 버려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. 그래서 제안 드리는 것은 캔버스를 구할 수가 없으면 이렇게 종이로 된 캔버스 패드가 있습니다. 이것을 이제 이것도 싸진 않은데요. 넘기면 수십 장이 들어있기 때문에 캔버스보다는 저렴하죠. 그래서 어, 이, 이 아크릴릭 패드를 아마 전 세계 그 어, stationery shop에는 다 각 나라의 캔슨이라든가 뭐 하네몰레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이런 어, 패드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그림을 그리면 캔버스와 비슷한 효과를 낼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뒤에 나무에다가 캔버스 천을 이렇게 씌워놓은 캔버스 패드도 팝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원 로이스님이 이제 어, easel이 없어가지고 남편분이 마지막 작품 할 때 이제 계속 easel이 돼서 붙잡고 어, 그림을 완성을 했다고 들었는데요. 어, 지금 이분이 데이비드 허큰이에요. 어, 이분이 지금 코로나 기간 중에 어, 그 풍경화를 그리고 있어요. 아까 그런 그림들이죠. 그래서 이런 easel을 구할 수가 없으면 그냥 그 동네 목수, 목수나 어떤 분들에게 나무 판자와 이런 것들을 하나 받침대를 만들어 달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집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펼쳐놓고 여기 이제 이렇게 작아도 이 앞에 큰 캔버스를 놓으면 받침대가 되기 때문에 책상에 놓고 아주 작은 공간, 베란다라든가 아니면 한쪽 어, 구석에 작은 공간에서도 그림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어, 한번 어, 고려해 보시라고 제안을 드리고 어, 또 그림을 집에 전시할 때, 걸어놓을 때, 내가 마땅치가 않을 때는 이런 easel을, 간단한 간이 easel을 만들어서 이렇게 설치해도 좋습니다.